존경하는 캄보디아 훈마넷 총리님, 그리고 캄보디아 프놈펜 시장님, 그리고 프놈펜 경찰서장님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저는 한국인이며 이곳 캄보디아에 2022년 6월에 처음 방문하고 현재 캄보디아에서 4개 법인을 설립하여 부동산과 금융업을 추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본 2024년 4월 27일 이곳 깜벗 프렉프노우에 소재한 중국인과 캄보디아 합작사업인 아시아 농어촌 물류단지 개관식에 관해서 저희는 캄보디아의 농업인 단체로부터 협조 요청을 받아서 이곳의 개관식을 위해서 축하 공연을 준비하였습니다. 축하 공연을 준비하는 중에 해당 프놈펜시의 사업 행사 승인과 경찰청의 안전 승인 또 안전요원 파견을 요청하여 해당 중국 관계자로부터 프놈펜시로부터 이미 행사 승인을 받았다고 확인서를 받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행사 승인서는 모두 거짓이었고 또한 중국 관계자라고 하는 여기 현지에 있는 대표자 또한 중국 관계자가 아니고 또 건물주도 아닌 분양 대행 및 근본 개관식 대행업자에 불과합니다. 저희는 캄보디아에서 농업인 단체들을 현대화 또는 수출입을 지원하고 있는 미라클시티 월드 그룹으로 이미 캄보디아에서 농어촌 관계의 협력 상태에 있습니다. 농업인 단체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농업인의 삶을 윤택하기 위해서 이곳 무역관에서 활성화를 위한다는 측면으로 저희가 돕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무대 설치를 하는 과정에 캄보디아 정부와 중국 정부의 관계자로부터 전혀 사전에 통지받은 바 없이 강제 철거되었습니다. 강제 철거 이후에도 전혀 사실을 공지받은 바가 없고 또한 사과를 받은 바가 없습니다. 사실 무근인지 사실인지를 확인해 봐야 될 일이지만 저는 중국과 캄보디아 합작사업에 한국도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받았고 근본 개관식에 적극적인 도움을 요청해달라는 관계자들이 직접 제 사무실에 방문하여 요청함으로 이를 수긍하였습니다. 그런데 2024년 4월 25일 무대 설치를 약 70% 정도로 한 상태에서 강제로 무대가 철거되었습니다.
철거 현장 요원의 말로는 중국 관계자, 중국 대표자와 캄보디아 무대 설치자에 의해서 강제 철거할 것을 지시당했다고 했습니다. 사유를 물어보자 개관식 준비에서 중국 측, 캄보디아 측 무대가 협소하고 이곳 K-팝 축하 공연은 무대가 웅장하여 서로 비교됨으로써 그걸 철수하겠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당일 2024년 4월 25일 밤 11시에 와서 중국 사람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다시 방문했지만 이미 지장물은 철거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시금 2시에 왔을 때는 이미 철거물이 두 차례 걸쳐서 운송되었습니다. 더더구나 이거에 대한 철거 사유가 프놈펜 시장의 지시로 인해서 한국이 중국과 캄보디아 경제협력사업에 적절치 않다라고 철거를 해서 경찰이 60명이 대동해서 철거했다는 소식을 뒤늦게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프놈펜 시장님 그리고 경찰청에 사실 확인할 것을 요구하고 프놈펜의 시장님, 경찰서장의 이를 사실을 확인하여 사실 무근일 경우는 중국 관계자와 캄보디아 관계자를 형사법으로 처벌해 줄 것을 간곡히 부탁합니다. 첫째는 행사 사실이 승인받지 않았으면서도 승인을 받았다 하여 행사를 준비하여 한국인으로부터 약 20만 불을 투자케 하여 피해를 준 사례에 대해서 사기죄로 처벌을 요합니다. 님 그리고 프놈펜 시장님, 캄보디아 경찰서장님이 이거를 명확하게 밝혀주셔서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한국과 캄보디아는 우리 캄보디아 총리님께서 곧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한국과 캄보디아는 선린 우호 관계로 적극적 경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으로 인해서 한국과 캄보디아가 우위가 훼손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저는 캄보디아의 성의 있는 답변과 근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줄 것을 적극 바랍니다. 또한 한국에서 이곳에 파견 나와 있는 주한 캄보디아 대사님, 또 한국에 계신 주 캄보디아 대사님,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양국이 문제되지 않도록 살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문제는 단연코 미라클시티 월드그룹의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K-팝 청소년 문화와 한국과 캄보디아의 경제협력 건설 사업에 대해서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쉽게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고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금일 2024년 4월 25일 한국으로부터 약 80명이 근본 행사 내지는 현장 방문하기 위해서 방문하였습니다. 캄보디아 정부와 경제협력하기 위해서 근본 방문하였고 캄보디아 한국의 발전을 위해서 조건 없이 투자했음에도 이러한 불이익을 받고 피해를 본 것에 대해서는 캄보디아에서 적극적인 조치를 바랍니다. 관계자는 반드시 형사처벌해 주기 바라고 해당 관계자는 반드시 민사성으로 손해배상할 것을 요구합니다. 관계자인 캄보디아 농업인 단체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함께 고소 고발해주고 이 문제가 해결하도록 적극 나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문제로 우리 캄보디아에서 한국과 더 이상 경제적인 문제, 외교적인 문제가 발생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감히 영상으로 고소 고발합니다. 감사합니다.